안녕하세요. 싸랑나비입니다. 삼월 이십팔일 일 분 경제입니다. 미국 볼티모어의 프랜시스 스콧 키 다리가 싱가포르 국적의 컨테이너선과 충돌하여 붕괴되었다고 합니다. 이 때문에 볼티모어 항이 폐쇄되었다고 하는데요. 볼티모어 항은 미국에서 아홉 번째로 큰 규모의 항구로 우리나라의 현대 기아차는 해당이 안 되지만 일부 자동차 완성업체들이 볼티모어 항구를 이용하기 때문에 이번 폐쇄 조치로 인한 타격이 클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. 오늘 출퇴근 별탈 없이 잘 아셨나요? 오늘 아침 서울 시내버스 파업으로 많은 시민들이 불편을 겪었다고 합니다. 십이 년 만에 진행된 파업으로 인해 오전 네 시부터 임금 인상 협의가 끝난 오후 세 시경까지 시내버스 구십팔 퍼센트의 차량이 운행을 멈추었다고 합니다. 서울시는 파업을 대비하여 자치구별 무료 셔틀버스를 운행하거나 지하철 긴급 비상운행을 실시하였습니다. 이마트에서 십오 년 이상 근무한 직원을 대상으로 희망퇴직을 모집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번 모집에 신청한 직원들은 법적 퇴직금 외에 월 기본급의 사십 개월치 특별퇴직금과 생활지원금 이천오백만 원, 전직지원금이 추가로 지급된다고 하네요. 아무래도 이커머스의 성장으로 인해 매출이 줄었고 건설계열사의 대규모 손실이 원인으로 파악된다고 합니다. 그 외에도 코로나 이후 소비 형태가 오프라인보단 온라인으로 변화하면서 점포를 줄이고 그에 따른 운영 인력이 줄어드는 방향으로 변하는 추세라고 하네요.